교회 앞뒤에 있던 무화과나무 가지인데 여름에 꺾어서 심었더니만 이렇게 뿌리가 내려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자랐습니다. 아마 이것도 내년에는 여기에 아마 무화과가 달리겠죠? <laughs> 그러면 앞에 있는 나무랑 같이 두 나무가 이렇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호박덩클이죠. 이거는 호박쌈 이제 싸먹기는 좀 늦었죠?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음, 이거는 여기가 원뿌리인데, 예, 허, 여기 거기 달렸죠? 음. 요 호박씨는 작년에 그 어떤 분이 누군지 잘 모르지만 여기다가 호박 썩은 것을 버렸어요. <clears throat> 버렸는데 그 썩어서 다 문드러져 죽은 것 같았는데 그 속에 씨가 있던 것이 이렇게 싹이 나서 튼튼하게 자랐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라가지고 호박이 이 덩굴 보세요. 이렇게 아 해서 이렇게 따먹었고, 저, 저 위로 올라가면은 이 누런 호박이 있어요. 올라가 볼까요? 음. 많이 굵었죠? 어후, 뭐야, 와, 이거는 이제 나중에 호박 죽 끓여 먹으면 괜찮겠죠? 네. 호박죽. 그리고 와, 어느 사이에 자랐는지 모르는데 여기도 하나 또 이렇게 이렇게 컸어요. 호박은 그냥 며칠 지나면 쑥 크는 거예요. 아, 참. 그래가지고 원래는 주먹보다 조금 더 클 때, 그때 이제 애호박이라 그러는데, 이 애호박을 따 먹으면 제일 좋은데 늦어가지고 이제는 할 수 없이 어, 늘게 익혀서 노랗게 익은 다음에 이제 끓여야 되겠죠. 지금도 요 속에는 이렇게 또 맺혀서 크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 삼 일만 지나면은 주먹보다 더 커가지고 뭐 애호박 먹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음, 그랬어요. 그래도 잘 또 키워서 하나님 주신 대로 따 먹어야죠. 음, 음. 여기는 옆집에 이제 여기가 옥상이에요. 옥상. 옥상인데, 예, 옥상인데 호박 덩쿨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쭉 지나가면서 자라고 있습니다. 호박이 하나 큰 게, 응? 이것도 이제는 뭐 할 수 없이 익혀야 되겠죠? 이제 익혀야 되고, 저기도 하나 있고, 또 아까 그 밑에도 있고, 또 저쪽에도 가면 한 두 개 있습니다. 하나님 주신 축복들이에요. 너무너무 감사하죠. 이거 뭐 제가 이거 지금 거름도 별로 안 하고 했는데도 자기가 자라서 싹이 나서 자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호박덩쿨 쫙 감사합니다.